저는 누군가의 치아를 진료할 때 단지 하얗게 만들거나 고르게 정렬시키는 걸 목표로 하진 않아요. 제게 중요한 건 그 사람만의 미소가 어떤 모습이어야 가장 자연스러운가예요. 사람마다 얼굴형이 다르고 웃을 때 나타나는 표정의 흐름도 모두 다르거든요. 그 미세한 차이를 제대로 읽어내야 정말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결과가 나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이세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카메라 앞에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고 무대 위에서 다양한 캐릭터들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직업이 배우임에도 제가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어요. 표정도 많이 써야 되고 감정 표현도 많이 해야 되는데 미소 짓거나 웃는 거에 대해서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날 때나 아니면 카메라 앞에서, 그리고 심지어 무대 위에서도 입을 가리는 습관들이 생겼었고, 이런 고민들이 있다 보니까 세 시간 치과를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병원 이름이 세 시간 치과인 이유도 그런 시간의 가치에서 출발했어요. 진료 하나를 하더라도 한 명의 환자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진짜 필요한 건 기술보다 태도라는 걸 느꼈거든요. 비니어 시술을 고민하는 분들 중에 너무 티나는 거 아닐까요? 라미네이트 같아 보일까 많이 걱정돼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어색하지 않게 얼굴과 조화를 이루게 해드릴 거예요. 그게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기준이에요.
상담받기 전에 제가 호기심도 생기고 진짜 어떻게 바뀔지 이런 걱정도 되고 아프진 않을까 이런 걱정도 많았는데, 원장쌤이랑 상담하면서 되게 편안했어요. 원장쌤이 저에 대해서 이 치아만 봐주시는 것도 아니라 제 얼굴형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원하는 미소가 어떤 건지, 사람들한테 어떤 이미지로 비춰졌으면 좋겠는지 이런 많은 것들을 세심하게 물어봐 주시고 어떤 디자인이 괜찮은지도 제 의견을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원장 선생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 중에 우리는 단순히 치아를 치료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고객들의 미소를 디자인해 주는 곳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에서 가장 신뢰가 갔습니다.
치아는 전체 인상 중 아주 작고 사소한 부분처럼 보이지만 미소를 지을 때 그 사람의 분위기와 신뢰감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핵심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치아 하나하나를 디자인한다는 마음으로 접근합니다. 디자인이라고 해서 예술처럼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니라 의학적으로 안전하고 기능적으로 튼튼하면서도 그 안에 심미적인 조화를 어떻게 담아내느냐가 관건이에요. 저는 상담 시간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요. 말할 때 입모양, 무의식적인 미소 습관, 그리고 환자가 갖고 있는 이미지에 대한 고민까지 조용히 듣고 관찰하고 함께 디자인해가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놀라웠던 게 이 모든 과정이 세 시간 안에 완료됐다는 점이었어요. 그 짧은 시간 안에 이게 가능할까 이런 걱정도 있었는데 시술은 섬세했고, 그리고 형태부터 색감, 길이 다 저한테 공유해 주시고 조율하면서 같이 만들어 갔었습니다. 그 과정들이 점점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렇게 긴 시간을 들여도 어떤 분들은 정말 이게 필요할까요? 라고 물으시는데 시술이 끝난 뒤 거울을 보며 웃으시는 순간을 보면 그 모든 과정이 다 의미 있었구나 싶어요. 단순히 미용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자신감을 회복시켜주는 일이기 때문에 비니어란 시술은 굉장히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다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이게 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대 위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예전보다 훨씬 더 편하게 미소 지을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그전에는 좀 자신 없었던 제 얼굴인데 이제는 연기를 할 때도 더 몰입할 수 있을 것 같고 제 감정 표현에 더 솔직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저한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네.
진료가 끝난 뒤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입 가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처음으로 내 미소가 마음에 들어요. 이런 말을 들으면 아, 내가 정말 잘하고 있구나 이런 확신이 생기죠. 세시간 치과는 치아를 예쁘게 만드는 곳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미소 지을 수 있도록 사람을 디자인하는 곳이고 싶습니다.